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인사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행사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11월 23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10시 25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셀트리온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좀 오늘 빠지는 그림이 좀 진행이 됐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이 한 6% 정도 좀 빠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늘 한 5.5% 정도로 좀 빠지는 그림으로 좀 진행이 됐는데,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오늘 좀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그 셀트리온이 또 분식회계 논란, 또 3년 만에 또 금융당국 뭐 심판대에 또 이런 이제 이슈가 좀 터져주게 되면서 악재에 대한 그 기사로 인해서 가격이 좀 밀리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좀 진행이 됐고요. 또 마찬가지로 동일한 그림이고 셀트리온 삼형제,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셀트리온 그룹 쪽에 있는 종목들이 빠지는 그림이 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셀트리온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면은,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제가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잡은 게, 우리가 과거부터 트레이딩을 이제 해서 이제 수익을 많이 내고 이때 매도 관점 보고 가격이 이제 빠져주게 되는 이런 이제 시점부터 제가 1차, 2차, 3차 매수에 대한 레벨을 잡고 우리가 이제 베팅 들어갔고, 최근에 들어서 2차, 3차 매수가 진행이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현재 뭐 파이저에서 이제 이슈가 나와주고, 그리고 셀트리온에서도 마찬가지로 따라가는 또 경구 치료제에 대한 이슈를 이제 냈고, 그리고 이제 유럽 쪽에서 이제 승인 또 했고, 그리고 나서 뭐 그런 이슈 뜨니까 가격이 이제 올라갔고, 최근에 시장 좀 조정 받아주게 되면 조금 이제 빠지는 그림이고, 그리고 어제 오늘 올라가는 그림 나오고, 여기 저는 이제 눌림목이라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올라가는 그림이 좀 진행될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악재로 인해서 또 분식회계 저는 이제 또 이슈로 인해서 빠지는 그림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재 이제 우리가 제가 보는 관점은 여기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지금이라도 매도 치고 빠져나와야 되나, 이런 이제 의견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펀더멘탈을 생각을 해야 돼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과연 이런 이제 분식회계가 이런 이제 그 논란으로 인해서 펀더멘탈이 흔들리냐? 그거 전혀 아니거든요. 펀더멘탈 똑같습니다. 펀더멘탈 똑같고 돈 잘 벌고, 그리고 재무제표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고 숫자 잘 나와주고 있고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기술적 분석, 테크니컬한 분석을 이제 본다 하더라도 이미 주가는 정말 많이 빠져 있는 상태가 저평가되었고, 그리고 조정에 대한 기간 충분하고 조정에 대한 폭도 충분해요. 그리고 이제 충분히 이제 기술적 판단 한번 나와줄 수 있는 서포트 레벨 수준에 해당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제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관점을 봐야 되는 게 맞는 자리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똑같은 그림이고요. 그래서 또 이제 아시겠지만은 좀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되는 이제 트렌드로 좀 나와주고 있죠. with 코로나 체제 가게 되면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똑같은 그림이 나와주고 있는 그 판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펀더멘탈 문제 없고 실적 잘 나주고 숫자 앞으로 잘 나올 거고 잘 나와주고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똑같고 테크니컬 분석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똑같이 전부 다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 우리가 strong buy를 외쳐야 되는, conviction buy를 외쳐야 되는 그런 이제 시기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오히려 우리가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와주게 되면은 오히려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기회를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적극적으로 매수에 대한 관점을 봐야 돼요. 제가 이때 가격이 이제 빠져주게 됐을 때도 제가 늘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는 전략 그대로 진행을 이제 하고 설령 그게 틀렸다 한들 우리가 애초 당시 수립한 그 전략 그대로 저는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맞다 안 맞다 그런 이제 부분들 판가름 날 부분이고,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우리가 대응을 이제 해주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응을 해주는 그런 이제 단계이기 때문에 전략 그대로 저는 진행을 이제 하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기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우리가 매수에 대한 관점을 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이제 헬스케어도 똑같으면 똑같은 자리고요. 2차 매수에 대한 레벨 똑같고 3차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 꾸준하게 자리 잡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로 좀 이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힘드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우리가 굉장히 좋은 그림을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하게 전략 그대로 진행을 하고 strong buy, strong holding에 대한 관점으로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짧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또 이제 멤버십 영상도 또 매일같이 꾸준하게 리뷰를 업로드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영상 녹화를 끝마치고 현재 업로드 중에 있고요. 업로드가 마무리되면은 제가 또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리뷰 follow-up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멤버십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셀트리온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